자, 여러분 모두 안녕하세요. 다들 반갑습니다. 스프링입니다. 네, 오랜만에 브롤스타즈 컨텐츠를 진행하게 되었는데요. 음, 진짜 오랜만이죠. 처음부터 다시 시작했어요. 제가 폰을 바꿨기 때문에 네, 갤럭시 에스 세븐으로 바꿨습니다. 바로 그러면 첫 번째 플레이 갑시다. 어, 잡혔지? 음. 맞아라, 맞아라, 맞아라. 이 궁극기가 뭐였었죠? 그 약간 뭐 곰처럼 생긴 애 나오는 거 아닌가요? 어, 죽겠다. 피 좀 채웁시다. 아, 죽었! 지금 약간 막상 막하 정도 되겠는데요. 여기까지 넣으면 큰일 납니다. 죽을 가능성이 높아요. 어, 친구 와라. 죽었어? 아니, 얘 메시지 좀 그만 좀 보내지. 어, 죽겠, 죽, 아니, 지겠는데? 야, 쟤는 가만히 서 있어? 아이고, 그래도 지원금 불러가지고 지겠는데 이거? 지겠다? 야, 처음부터 이렇게 지면 안 되죠. 아, 왜 처음이 안 좋으면 끝이 좋을 가능성도 있긴 있는데. 두 번째 플레이. 왜 옛말에 이런 말이 있잖아요. 뭉치면 살고 흩어지면 죽는다.
피 좀 채웁시다. 지원군 일단 내보내고요. 음, 우리 팀 애들이 지금 팀, 팀원들이 좀 잘하긴 하네요. 그, 어, 그래, 그래야지. 어. 기어 하나 흘리는데 뭐 괜찮겠죠? 지원군 팔 초 안에 설마 지진 않겠죠? 오케이. 메시지 신경 쓰지 마시기 바랍니다. 첫 번째 이기고 두 번째는 지고 마지막 전투 희망이 있습니다. 희망을 잃지 맙시다. 음, 좋은 말이죠? 갑시다. 일단 못 오게 지원군들 좀 하고 공격할 좀 했죠. 지금 지원군 불렀죠. 음, 보석 모으는 속도가 꽤 빠르네, 우리 팀이.
간다. 피는 끝이다. 이, 이 숲속 안에 있을 거 아니야. 레드팀? 야, 우리 팀 보석 뭐야? 그냥 앞쪽으로 안 나오겠다 이거지. 아이고, 이거 팀 구성도 꽤 잘 돼야 되거든요, 이 게임이. 클래시 로얄이, 클래시 로얄이 덱을 잘 구성하는 것처럼 이것도 팀원들이 화합을 해서 하는 게임이잖아요. 그래서 구성을 잘해야 돼요. 네, 여러분, 그렇게 어떻게 오늘 브롤스타즈 오랜만에 컨텐츠를 해봤는데요. 네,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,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. 그러면 다들 내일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그러면 모두 내일 뵙도록 하죠.